안녕하세요, 빠세형입니다. 오늘은 8월 3일 토요일 10시 29분입니다. 지난번 사이공 스퀘어에서 50만 동의 두 벌을 구입한 무대 의상을 입고 공연 장소로 이동하기 위해서 디제이쇼 직원이자 디제이 주인으로 활동하시는 수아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숙소에서 잠을 잤고요. 수아님이 차를 가지고 회사에 가서 장비를 가지고 올 거예요. 아무튼 오늘 공연 멋지게 해내도록 하겠습니다. 얼굴이 띵띵 부었는데 가는 동안 좀 빠졌으면 좋겠네요. 사천 피플 이따 만나요. 여여여, 차가 왔습니다. 인사해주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진짜 어색하네요. 아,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 삼천포 대교 공원 찍고 가면 되는데, 네, 제가 찍을까요?
아, 네. 다시 찍겠습니다.
네. 지금은 1시 14분. 네, 출발한 지 한 2시간? 3시간? 2시간 반? 네, 그 정도 된 것 같네요. 화장실도 가고, 네, 간단하게 허기를 채우고, 또 우리 수아님은 흡연자이기 때문에 연초 한 대 빨고, 연초 빠세호 빠세호. 네. 주감 휴게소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폭염주의보라고 하던데 쪄 죽을 것 같은데 진짜 약간 사우나에 온 느낌이에요 지금. 너무 덥다. 와, 일단 볼일 보고 핫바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 더워 더워 더워. 휴게소에 오면 꼭 먹는 음식이 있습니다. 바로 핫바. 핫바. 뭐 먹을 거예요?
저는 오리지널 그 포크 소시지, 소시지 먹게, 소시지.
오리지널? 그게 오리지널입니까? 저는 그럼 문어빵.
아, 문어빵.
아, 나 매운 해물맛. 네.
매운 해물빵.
네. 눌러주세요.
아,
오리지널 어딨어? 포크 소세지 저기 있네. 네.
소시지, 매운 해물빵.
네. 결제는 IC카드도 되는데 위에 올려놓으면 돼요.
오!
왜 이렇게 어설픈 겁니까?
오, 신기한데?
<laughs> 짱이죠? 네, 감사합니다.
냉장고에 케첩 감사합니다.
네. 제가 좋아하는 어묵.
제가 좋아하는 소시지.
그럼 한번 쏘시지. 죄송합니다. 건배할까요?
네.
<laughs> 계속 더웠나요, 이렇게?
안 더웠어요. 덜 더웠어요, 덜.
덜 더웠어요, 이거보다? 오늘 폭염주의보예요. 와. 아, 이렇게 오랜만에 또 같이 출장 오니까 너무 좋네요.
옛 추억이 새록새록 되살아나면서.
네. 제가 회사에 우리 수아님 영입하고 제 목숨을 담보로 운전을 가르쳐드렸잖아요.
네. 그렇죠. <laughs>
저 없으니까 회사 생활하기 편하죠? <laughs> 아, 근데 진짜 덥다. 와, 진짜 사우나에 앉아있는 느낌입니다. 와, 날씨는 좋은데 그래도 다행히 공연 시간이 9시라서 이렇게 더운 상황에서 공연을 할 것 같진 않아요.
응.
아무튼 우리는 이거 또 바짝 먹고 다시 삼천포 대교 공원으로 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지금 덕유산 휴게소를 13km 앞두고 있는데요.
비가 내리고 있어요. 그리고 하늘에 먹구름이 좀 껴 있습니다. 산 넘어 산이네요. 우리 붕붕이가 배가 고파서 지금 밥을 주고 있습니다. 아, 많이 먹어이? 많이 먹고 힘내. 어? 붕어빵 먹어볼래요?
아니요, 저는 안 좋아합니다.
아, 그래요?
네.
저는 먹겠습니다.
네. <laughs>
하나 드릴까요? 네네, 하나 주세요. 4분 기다려주세요. 4분? 네. 네. 기다려보죠. 10원빵이 나왔습니다. 제가 한번 10원빵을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맛있는데요? 오, 계속 생각날 맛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드셔보세요. 10원빵. 네, 충전이 완충은 안 됐고 한 67%까지 충전이 됐습니다. Let's go 하시죠, 우리.
네.
조아님, let's go!
Let's go!
네, 지금 4시 12분이고요. 이제 사천 IC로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멀고도 긴 여정이 되고 있네요. 사천, 사천. 드디어 삼천포 대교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와우, 되게 멋있는데? 케이블카도 있고. 요요요. 행사장에 도착했습니다. 장비를 세팅하러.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장비를 세팅하러 가고 있습니다. 오, 죽이는데?
디제이 부스.
네네. 바퀴. 요. 우, 좋은데요, 좋은데요? 오케이, 다 이 노래 아시죠? 1, 2, 3, go! 따라와. <laughs> 대기실에 왔는데, 김원준님? 오, 저긴 아닌 것 같고, 여기는 딴따라패밀리? 오늘 같이 출연하는 출연진이네요. 여기입니다. 드디어 제 대기실이 있습니다. 아, 오늘 폭염주의보인데, 아, 여기 들어오니까 굉장히 시원하네요. 쾌적하고 산뜻해요. 네, 여기 무대가 다 보이네요. 따란.
여기 케이블카가 있다고 그래서 수아님은 안 간다고 그래서 저 혼자 케이블카를 타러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뿅! 2024년 토요 상설무대 프로포즈 관련된 현수막이 저기 걸려있네요. 저기에 보면 제가 있습니다. 여기에 제가 있네요. 제 대기실은 저긴데, 여기 케이블카를 타기 위해서 지금 이 높은 언덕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너무 힘든데? <laughs> 네, 사천바다 케이블카. 그리고 이 옆에는 사천 에어쇼에 관련된 정보도 있고, 여기 아쿠아리움도 있나봐요. 티켓을 발권 받았습니다. 밑에 보이는 게 있고 안 보이는 게 있나봐요. 밑에 보이는 걸로 해달라고 해서 23,000원짜리, 그리고 10명까지 동시 탑승한다고 하니까 촬영이 좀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컬레이터를 타러 올라가는 것 자체가 굉장히 높은 곳으로 올라갑니다. 와, 너무 기대되는데요? 케이블카 안 타본 지가 얼마야? 케이블카를 타본 적이 굉장히 오래된 것 같습니다. 타본 적이 있나? <laughs> 요즘 기억이 오늘 내일 합니다. 오늘 내일 해. 안에 들어오니까 시원하네요. 부채가 있네요. 부채 모양이 이렇습니다. 가자 쿨한 사천바다 케이블카로. 당근 여긴 꼭 가야 해. 올 여름 어디로 가? <laughs> 케이블 기대돼, 기대돼. 감사합니다. 오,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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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떨려, 떨려. 네, 일단 바닥이 뚫렸습니다. 바닥이 이렇게 뚫려서 어떤 느낌인지 굉장히 궁금한데, 오, 설레, 설레. 오, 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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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려. 갑자기 더 빨리 가던데. 빨리 갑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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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이, 오, 오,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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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좋다. 야, 좋네요. 에어컨은 없는데 일단 저 위가 뚫려 있기 때문에, 네, 그래도 바람은 시원하게 들어와요. 그리고 오, 혼자 타서 더 무서운 것 같은데? 오, 엉덩이가 좀 지립니다 지금. 오늘 제가 공연할 무대가 저기 저쪽으로 보이고 있고요. 오, 오, 좀 빨라졌어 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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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 이거. 네, 좋아, 그래. 야, 오, 오, 밑에 보니까, 아, 약간 담력이 약하신 분들은 <laughs> 타지 않는 걸 <laughs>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와, 진짜 무섭다. 지금 시간 6시인데 오늘 폭염주의보이긴 한데 그래도 사실 그렇게 덥진 않아요. 제가 더위를 많이 타는데도 불구하고. 아라마루 아쿠아리움이 여기 있네요. 아라마루 아쿠아리움. 오, 오, 여기 내려가는 거 어떡해. 내려가는 거 어떡해. 내려가는 거, 내려가는 거, 내려가는 거. 아, 그렇게 속도감 있진 않아요. 다행히. 저거 왜 운행을 안 하지? 저거 딱, 네, 연인끼리 타면 좋을 것 같은데. 저걸 뭐라 그러죠? 회전목마? 회전목마 아니잖아, 저거. 오, 네. 여기서 내릴 수도 있다고 그러고, 저는 일단 왕복 티켓을 끊었기 때문에, 아, 여기서 내렸다가 밑에 아쿠아리움이나 이런 걸 좀 구경하고 그리고 넘어가는 것 같아요. 네, 저는 계속 가겠습니다. 네, 다시 문이 닫혔고요. 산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오, 빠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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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다. 아, 우, 요. 아, 저는 아직도 손을 의자에서 놓지 못하고 있고요. 경치는 예술이에요. 쥐기네. 처음 탑승했던 자리로 돌아왔고요. 이제 산으로 갑니다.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가게 돼 있죠. 산은 또 어떤 느낌일까? 바다처럼 막 무섭지는 않겠죠? 여러분들 사천 케이블 간접 체험하시고 나중에 기회가 되신다면 직접 체험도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오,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산은 살짝 무섭진 않아요. 네, 제가 이 손이 자유로워졌습니다. 아까 의자를 놓지 않았던 손이 자유로워졌습니다. 자, 바닥을 봐도 네, 그냥 뭐, 네, 높이가 한 4, 5m? 그래 떨어져도 약간 지금 생각 드는 건 구를 것 같아서 굉장히 위험하긴 하겠네요. 그래도 확실히 바다의 그 높이감, 그거에 비해서는 산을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 건 그렇게 무섭진 않아요. 그러고 보니까 예전에 스키장 갔을 때 이런 곤도라를 타고 올라갔던 느낌이 있네요. 기억이 나요. 오, 여기 또 경치가 또 여기는 이런 경치가 죽이네. 이따 내려올 때 또 보겠지만, 아, 이런 맛으로 또 보는구나, 산으로 올라가는 건. 아, 역시 여러분들 대리만족하시고, 네, 오, 네, 대리만족하시고, 네, 나중에 꼭 직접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아, 너무 멋있다. 아, 여기, 오, 산! 산 다시 의자를 잡기 시작했어요, 지금. 다시. 네, 여기선 떨어지면 죽겠네요. <laughs> 물에 떨어져도 죽겠죠, 이 정도 높이면? 오, 네, 멀리 도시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굉장히 다이나믹합니다. 한 30분 정도 타는 것 같은데 자연은 참 황홀하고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 웅장한 모터 소리가 엄청 크네. 정상에 왔습니다. 저는 다시 내려갈 거예요.
다른 분들이 합승을 했지만 내려가는 풍경을 안 찍을 수가 없네요. 오, 너무 멋진 광경입니다. 와우, 대박. 이제 막 하차를 했습니다. 다른 분들이랑 함께 탑승을 해서 내려오는 영상을 많이 찍지 못했는데 그래도 올라가면서 영상을 많이 찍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간접 체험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진짜 사천에 오시면 꼭 한번 타볼만 하네요. 저는 이제 대기실로 이동해서 식사도 좀 하고 그리고 공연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만나요. 사천 people, make some noise. 이제 공연을 하러 이동하고 있습니다. 밤이 되니까 그래도 좀 선선해졌는데 뜨겁게 아주 달궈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생각했던 것보다 그 관객분들이 많아갖고 좀 많이 설레네요. 떨려! 감사합니다. 좀 이따 만나요.
Lately, I've been
공연 잘 보셨어요?
네!
공연 어땠어요?
멋있었어요.
네.
복근을 안 보여줘서 아쉬워요.
복근이 집에다 놓고 와갖고
아, 네.
그러면 다음에 사천 올 때 들고.
내년에 꼭 들고 올게요.
네.
네.
키가 뭐예요?
저 189입니다.
아, 진짜 광대 아파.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얘들아.
잘 집중해,
집중해야지,
나 프로야,
집중해.
집중.
프로야.
레드선, 레드선.
우리 프로잖아, 프로잖아.
자.
아까 뭐라고 얘기하셨죠? 시그니처 포즈 만들어 주신다고 했죠. 어떻게 하는?
네, 시그니처 포즈.
하나, 둘, 셋. 어! 제가 그러면 그 포즈 뭐라 어떻게? 하나, 둘, 셋.
빠세?
어!
다리 들어야 돼요?
아니, 오케이.
네. 빠세?
자, 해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빠세?
빠세? 아, 맞아요!
자, 다 같이 하면서 마무리 칩시다.
네.
하나, 둘, 셋. 빠세?
빠세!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진짜 조심히, 조심히 올라가세요.
네. 아, 네. 아, 이제 막 2024 토요 상설 무대 EDM Night. 네, 오늘 무대를 마쳤는데요. 아, 너무 아쉬웠어요. 제가 관객석에 앉아 계신 분들을 더 많이 일으키고 더 boom up을 시켰어야 되는데, 아, 그래도 마지막에 인터뷰한 친구들이 되게 좋게 얘기해 주셔서 그나마 다행이었는데, 아, 되게 많이 아쉬운 무대였습니다. 다음 사천 공연을 오면 제가 그 친구들하고 약속한 것처럼 네, 식스팩도 가지고 오고 더 좋은 무대 스킬을 가지고 우리 사천 여러분들과 함께 더 흥겹게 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빠세형! <laughs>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해놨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제가 할까요?
아니, 완전 완전 재밌게 놀았어요, 다들.
이걸로 끊어줘. 화이팅! 네.
미안해. 말해.
비디오인가요?
말해.
사람이 일부러 하는 것 같은데.
30대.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네. 감사합니다. 네, 구독하셨구나. 감사합니다. 네. 아, 네네네. 네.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기도 구독. 네, 구독해주세요.
예.
예.
빠세!